자, 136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합시다. 136번은 한 변의 길이가 몇 센티미터인 12cm인 이런 정사각형이 있더라. 이게 12cm. 얘도 12cm. 됐나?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넓이는 지금 몇이야? 넓이가 144다, 그지? 자, 얘를 어떻게 했냐면 가운데 한 점, 한 점, 한 점, 한 점 이렇게 묶어서 어떻게 했다? 이렇게 접었더라. 자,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었더라. 자, 이렇게 약간 접해 있는 거지, 그지? 이렇게 접해 있는 거야. 그러면 넓이, 요거 넓이에 뭐가 되나? 반이 돼버릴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요거의 넓이는 몇이 된다? 요거의 넓이는 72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지. 됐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도 또 마찬가지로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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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접어서 또 어떻게 한다? 자, 이렇게 만든 거야. 이렇게 정사각형. 됐나? 그 다음에 요거의 넓이 또 반이 된 거잖아, 그지? 반을 접었으니까. 그럼 요거는 넓이가 뭐가? 36이 되겠네. 됐나? 그 다음에 또 똑같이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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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했으니까 어떻게? 이렇게 정사각형이 또 나오겠지, 그지? 요거의 넓이는 뭐가 돼? 9가 되겠지. 아, 뭐야? 18이 되겠지, 그지? 얘 넓이는 18. 한 번 더 했나? 한 번 더 잘랐지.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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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 잘라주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만들어진다. 요거의 넓이는 몇이 된다? 9가 되겠지, 그지? 응. 요거에 뭘 구하라 그랬지? 한 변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잖아. 자, 우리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요거를 x라고 하고 x라고 하면 x제곱이 뭐가 된다? 9가 되어서 x는 뭐? 3이 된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지? 정답은 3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137번 봅시다. 자, 137번 문제는 A가 음수다라고 했어. 그지? 자, A가 음수일 때 B는 뭐하고 같다? B는 루트에 마이너스 A 제곱과 같더라고. 자, 여기서 알아야 될 게 뭐야? 루트 안의 제곱은 절대값을 붙이면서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그지? 자, 이게 양이야, 음이야? A가 음수였으니까 얘는 뭐가 된다? 양수가 되겠지, 그지? 양수인 경우에는 어떻게? 그냥 그대로 나와주면 되잖아. B는 그래서 마이너스 A하고 같더라고. 됐습니까? 그 다음에 자, C는 마이너스에 루트 16b의 제곱 이렇게 되어 있어. 됐어. 자, 얘는 마이너스 절대값 16은 4의 제곱이잖아, 그지? 그래서 뭐가 된다? 4b 이렇게 된다. 자, A가 음수니까 B는 A하고 부호가 반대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뭐가 된다? 양수더라. 양수.
양수는 그대로 나오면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4b. 근데 b는 마이너스 a였잖아. 그래서 얘는 그냥 4b, 아니 4, sorry, 4a입니다. 이렇게 해주면 된다. 따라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a 빼기 b 더하기 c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b 대신에 마이너스 a 집어넣어주면 되겠지. 플러스 a. C 대신에 뭘 집어넣어주면 된다? 4a 집어넣어주면 되겠지. 그래서 얘는 6a 된다. 됐습니까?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야? 5번이 정답이 되겠다. 자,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됐나? 138번 볼게요. 자, 138번은 루트에 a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루트에 a 빼기 2의 제곱 뭐가 된다? 4. 자, 절대값이지. 얘는 절대값을 붙여줘야만 되지, 그지? 절대값 a 더하기 2 더하기 절대값 a 빼기 2는 4. 자, 요렇게 바뀌더라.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요거 어떻게 해야 돼? 절대값을 풀어줘야만 되잖아, 그지? 이 절대값을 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줘야 된다? 범위를 나눠줘야 된다. 자, 첫 번째. A가 2보다 큰 경우, 크거나 같은 경우. 자, 세 번째. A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은 경우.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A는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경우. 이렇게 총 세 가지로 나눠서 해줘야 돼. 됐나? 자, 2보다 큰 경우는 봐봐. 2보다 큰 숫자 아무거나 하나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3 정도를 생각하면 양수고 양수가 되잖아. 둘 다 양수로 만들어주는 범위라고. 그래서 어떻게? 그대로 2a는 a는 뭐가 된다? 2가 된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a가 2가 하나 나온 거야. A가 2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a가 2가 한 개가 나온 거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이 범위에서는 어떻게 될까라는, 자, 요 안에 있는 거 0이라는 숫자 아무거나 딱 생각을 해서 보면 양수고 음수잖아. 양수고 음수. 맞나? 자, 양수고 음수라서 그대로 부호 바꿔서 a 플러스 2 마이너스 a 플러스 2는 뭐가 된다? 4. 어? 좌변 계산하니까 4는 4 나오잖아, 그지? 이 범위 안에서는 4는 4 무조건 성립한다는 얘기지. 그래서 뭐가 하나 나온다? 얘도 하나 나온 거야, 답이. 되겠어? 자, 그 다음에 둘 다 음수로 만들어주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 플러스 2는 4. 마이너스 2a는 4. 따라서 a는 뭐가 된다? A는 마이너스 2가 된다. 이렇게 되겠지. 됐습니까? 자, 1번과 2번과 3번을 통틀어서 우리는 답을 이렇게 적어주면 되더라고. 어떻게? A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답을 적어주면 되더라. 됐습니까? 2를 포함시키고 마이너스 2도 포함시켜서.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139번 보도록 할게요. 자, 139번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간단히 하세요라고 했어요. 일단은 우리가 여기서 ABC의 부호부터 먼저 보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자. 자, A가 있고 C가 있고 B가 있고 그 다음에 A랑 B 빼기 C 0보다 작고 그 다음에 A, B, C는 0보다 크고 이렇게 돼 있지, 그지? 자, 요거부터 볼게. 큰 거에서 작은 걸 뺐잖아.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주면 우리는 요거를 양수라고 하는 거지, 그지? 그러면 A 값, 여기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 아, A가 음수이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야. 됐나? 자, A, 요게 음수잖아, 이제. 얘가 음수였어. 근데 이것 두 개, B랑 C를 곱해서 뭐가 돼야 돼? 음수가 돼줘야 되겠지. 자, 이게 음수니까 얘도 음수가 돼야 된다. 되겠나? 어? 그러면 B하고 C 둘 중에 하나는 음수가 돼야 되는데 누가 음수에 더 가까워? 음수가 돼야 될까? 당연히 C가 음수가 돼야 되고 B는 양수가 돼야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결과물을 알 수가 있더라는 거야. 자, 이 문제를 보고 우리 이 조건을 보고 이 세 개를 구해줘야 되겠지. 자, 그리고 나서 우리 간단하게 문제를 딱 보면, 자, 이렇게 되는데 문제를 적지 말고 바로 절대값을 바로 붙여버릴게. 자, 절대값 뭐가 돼? A 빼기 B가 되고 더하기에 절대값 C가 되고 더하기 절대값 A 더하기 B 빼기 C 이렇게 된다는 거야. 아, 바뀌었네. A 빼기 B 더하기 C. 자, 이거는 양수일까 음수일까? 작은 거에서 큰 걸 뺀 거잖아, 그지? 아니면 음수에서 양수를 빼준 거잖아. 그러면 항상 뭐가 된다? 음수가 된다라는 거야. 됐어? 항상 음수가 되고 그 다음에 C는 뭐였어? 음수였지. 자, 음수에서 양수를 뺐지. 거기다가 음수를 더했잖아. 뭐가 될까? 음수가. 아, 얘네들은 전부 다 음수네. 됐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된다? 부호 바뀌면서 다 나오면 된다. 이렇게. 그래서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2a 플러스 2b 마이너스 2c가 정답이 되겠죠. 됐습니까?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